자, 지금 밑이 같지? 그러면 진수끼리도 서로 같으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2x 플러스 1이 5가 되면 되니까 x는 2겠죠. 자, 얘는 여기 앞에 있는 2는 여기 위로 올릴 수 있지, 이렇게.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야. 이 올리는 순간부터 있잖아. X의 제곱 요걸 잘 봐야 되는데 로그 x의 제곱하고 2배의 로그 x 이 두 개는 함수로 바꿨을 때 서로 같은 게 아니야. 왜냐? 여기서는 x가 음수가 되어도 돼요. 진수가 지금 x의 제곱이란 말이지. 그럼 x가 음수여도 제곱하면 양수가 되니까 로그 조건을 만족한다고. 무슨 말이겠어? 로그는 진수가 양수여야 되잖아. 그런데 얘는 x가 원래 로그의 진수였거든. 그러니까 x는 절대 음수가 되어서는 안 돼. 알겠니? 까지? 그래서 얘하고 로그 x의 제곱하고 2배 로그 x는 로그 법칙에 의해서 2를 올리거나 내릴 수 있고 뭐 이런 건 괜찮은데 서로 같은 건 아니다 이거야. 정역의 범위에 있어서. 무슨 말인지 알란가 모르겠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도 먼저 뭘부터 봐야 되냐면은 진수 조건부터 보자 이거야. X가 지금 진수였으니까 x 무조건 양수여야 돼. 그리고 x 빼기가 진수였으니까 x 빼기 2도 양수여야 돼. 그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건 <clears throat> 얘겠지. X가 2보다 크다. 일단 x는 2보다 커야지 얘가 로그가 될 수 있고 얘도 로그 조건을 만족을 한다 이거야. 자, 이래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어떻게 풀어야 될지. 자, 2를 올리는 거죠. 그 다음 2라고 하는 것은 2는 로그 3의 9지. 얘하고 얘를 이제 정리해주면 덧셈이니까 진수끼리 곱하지. 그래서 로그 3의 x의 제곱은 로그 3의 9배의 x 빼기 2 이거랑 같은 거야. 그럼 밑이 3, 3으로 같으니까 얘하고 얘를 서로 같다라고 놓고 풀면 되겠지. X의 제곱은 9배의 x 빼기 2랑 같다. 이렇게. 그럼 정리하고 넘겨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8은 0, 3, 6 빼기 빼기니까 x는 3 아니면 6 이렇게 되겠지? 근데 x는 2보다 커야 되는데 3하고 6은 둘 다 2보다 크지? 그래서 x는 3도 되고 6도 된다 이거야.
근데요, 아까 x의 제곱이랑 저기 2 로그 3x랑 다르다고 했잖아요.
네. 어, 그치.
근데 어떻게 해요?
아, 이거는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x의 제곱이 그대로 있었으면 x는 음수가 돼도 되는 건데, 근데 얘는 지금 두 배 로그 x로 돼 있는 거잖아.
어,
그냥 x는 무조건 양수여야 된다 이거지. 만약에 여기 문제가 이렇게 안 나와 있고 이렇게 돼 있었다. 그럼 x는 모든 0만 아니면 되는 거야. 범위를 구할 때. 이해되죠, 말인지?
네.
자, 지금 1번은 밑이 다르지? 그럼 밑이 다르니까 밑을 어떻게 해줘? 같게 만들어야 돼. 그 전에 진수 조건부터 x는 2보다 커야 되겠지. 여기서 x는 0보다 크다, 여기서 2보다 크다인데 공통 범위는 이거겠죠. 자, 그런데 로그 법칙 중에 이런 게 있어요. a의 b일 때 여기에 n제곱하고 여기 n제곱해도 서로 같다는 거. 그래서 여기 제곱해주고 여기도 제곱을 해주자고. 그럼 4가 되지? 밑이? 그럼 밑이 4, 4로 같죠? 그러면 진수끼리 같으면 돼. S 빼기 2의 제곱하고 x가 서로 같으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넘어가면 마이너스 5x 플러스 4는 0이야. 그럼 1, 4, 9 빼기 빼기니까 x는 1하고 4인데 x는 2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x는 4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2번 밑이 2지? 4분의 1이야. 그럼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지. 그러면은 로그 법칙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A의 n제곱, b의 m제곱일 때 n분의 m 곱하기 로그 a의 b라고 이렇게 밑에 있는 지수하고 진수에 있는 지수는 로그 앞으로 이렇게 뽑혀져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은 얘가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그럼 얘가 이제 앞으로 나오면서 식이 로그 2의 x 플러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얘는 분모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로그 x 플러스 7, 요게 2분의 1인 거야. 자, 일단 먼저 진수 조건부터 좀 봐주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7보다 커야 되지. 공통 범위는 요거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그래놓고 얘를 이제 2를 곱해버리는 거야. 2를 곱해버리니까 위치 2지. 2 곱하니까 이렇게 되고 얘는 2배가 되고 여기는 1이 되지. 역시 또 2를 올리고 빼기니까 뭐하자? 진수끼리 나누자 이거야. 그럼 로그 2에 x 플러스 7분의 x 플러스 3의 제곱이 1이 돼야 돼. 그럼 얘가 1이 되려면 진수가 2가 되면 되겠죠?
근데 꼭 이거 범위는 잘 생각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7을 곱하니까 풀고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는 2x 플러스 14 넘어가니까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0이지? 1하고 5고 이게 빼기겠지? x는 1하고 마이너스 5인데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는 게 안 되고 x는 1밖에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요 정도 밑만 같게 만들고 그 다음에 x 진수의 범위만 헷갈리지 않으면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자, 이번에는 이제 치환을 하는 거야. 로그 2의 미수 x하고 로그 2x하고 이렇게 두 개가 있지? 얘를 이제 t로 치환을 해주면 식이 t의 제곱 빼기 4t 빼기 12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2하고 6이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t는 마이너스 2하고 6이 되는데 잘 봐. 로그 2의 x를 우리가 t로 치환을 했단 말이야. 로그 2x의 그래프는 1,0을 지나면서 올라가고 떨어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야. 그럼 y 값이 치역이 가지는 범위가 어떻게 되니? 치역이.
시요?
Y 값이 치역이잖아. 0보다 커야 돼?
아니, 모든 실수.
그렇지. 모든 실수지. 그러니까 t는 모든 실수 다 가질 수 있어. 음수도 되고 양도 되고 양수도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t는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고 6도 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로그 t의 값이 뭐였냐면은 로그 2였지. 로그 2x였지. 그게 2가 되려면 마이너스 2가 되려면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x니까 x는 4분의 1. 2의 6제곱이 x니까 x는 2의 6제곱, 얘는 64 이렇게 되겠지. 이게 두 가지가 나온다 이거야. 항상 x의 범위를, x의 값을 찾는 게 우리 목표니까 x의 값 찾아야 되겠지. 자, 로그 x는 밑이 10인 로그지? 맞아? 그래서 얘를 이제 large x라고 생각한다면 large x도 역시 모든 실수를 다 가지는 거야. 풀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2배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